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하얀 겨울을 향해 계절은 달려가고 있는데요. 추운 겨울 잘 마무리하시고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 보내셔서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햇살과 바람을 친구하고 있는 소박하고 넉넉한 대지를 품고 있는 주택인데요. 대문과 울타리 펜스를 설치하고 정원에 정원수를 식재하고 창고와 데크 샤시를 완비하여서 추가 자금이 들지 않는 알뜰하고 참한 주택입니다. 주택의 드론 영상 사진인데요. 주변에 혐오시설이 없고요. 당진 IC, 병원, 마트, 은행과의 접근성도 좋고요. 당진 시내와도 10분 내 이동이 가능합니다. 향후 가치 또한 좋은 우수한 매물입니다. 주택의 대지 모습입니다. 마른 목골에 비교적 잘생긴 대지입니다. 주택의 대문인데요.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요? 남향으로 충분한 햇빛과 바람을 받을 수 있고요. 잘 다듬어진 정원수가 있습니다. 주차장과 잔디밭, 텃밭이 잘 분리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안정감이 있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하지만 이웃이 있어서 무섭거나 외롭지 않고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울타리와 펜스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울타리 밑으로 작은 나무를 예쁘게 식재했습니다. 풀이 나지 말라고 텃밭에 비닐을 씌워놨습니다.
데크에 설치한 펜스가 아주 좋아 보이는데요. 창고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돌아가 볼까요? 주택 뒤쪽에는 이웃이 없고요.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멋진 데크가 있습니다. 데크가 햇빛을 받아 반짝거리고 있는데요. 주변에 아름다운 풍경이 잘 보입니다. 위풍을 막아줘 집이 아주 따뜻합니다. 거실에서 데크로 이어진 실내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거실은 편백나무를 시공하고요. 천정고를 약간 높게 하여서 개방감과 시원함이 있습니다. 주방인데요. 주방은 가스레인지와 인덕션을 같이 사용할 수 있고요. 널찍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그레이 인조 대리석을 상판을 사용했고요. 다용도실과 주방과 거실을 분리하는 반투명 유리로 깔끔합니다. 다용도실인데요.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을 설치했고요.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편백나무를 시공하여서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240평입니다. 건축 연도는 2023년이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건축 면적은 32평에 방이 3개, 욕실이 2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난방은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가격은 3억이고요. 건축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 마감했습니다. 수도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부담스럽지 않은 조용한 전원 생활을 위한 양호한 접근성과 넉넉한 공간입니다. 접근성으로는 송악 IC와 당진 IC가 6km 이내에 있고요. 병원, 마트, 은행가도 6km 이내에 있습니다. 당진 시내는 10km 이내에 있습니다. 즐거운 감상이 되셨나요?